쓰고 남은 고독성 농약병들이 낙동강변 농경지 일대에 마구잡이로 버려지고 있습니다. 인근엔 상수원 보호구역까지 있지만 자치단체는 단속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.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낙동강변을 따라 곳곳에 농약병이 뒹굴고 있습니다. 일부 농약병에는 덜 쓴 농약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농민들이 농약을 사용한 뒤 주변에 그냥 버리고 있는 겁니다.
그 며칠 전에도 악취가 얼마나 심한지 말이지. 남은 걸 버려낸다든지 그러면 안 되거든.
유독물 용기인 폐농약병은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영농폐기물 전용 공동집하장에 버려야 합니다. 무단 투기할 경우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하지만 해당 지자체는 농민들의 자율 수거에 맡겨둔 채 단속에 손을 놓았고, 마을 주민들의 자체 수거는 역부족입니다.
지금까지 열심히 줍는데도 불구하고 집이나 들에나 아직까지 방치된 농약병들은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.
더 큰 문제는 이 차 오염 피해, 바로 옆 낙동강으로 폐농약병이 날아가 용기 안에 남은 농약들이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. 특히 이곳에서 이 킬로미터 거리에 상수원 보호구역이 위치한 만큼 철저한 감독과 단속이 필요한 상황.
그 농약으로 인해서 주변을 오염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구매에서부터 사용 그리고 폐기까지 좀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지난 이천십구 년 기준 국내 폐농약 용기는 약 칠천만 개. 이 중 대구 경북에서는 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천이백만 개가 발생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상혁입니다.